세상에 실물 이렇게 날씬해요. 예뻐요. 네. 키도 커요. 키는 백오십삼밖에 안 됩니다. 네. 실제로 보니까 강의 날씬하고 예쁘죠? 네. 그놈의 카메라가 배려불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분위기여서 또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신나게 같이 즐겨주실 거죠? 네, 오늘같이 좋은 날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신나게 다 같이 박수! 푸른 바다에 배를 띄워라. 근심 걱정 다 버리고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뱃놀이 가자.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하둥하둥 욕심을 내라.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하늘 넓고 무엇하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자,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앞으로도 쭉 웃으면서 사시고 하시겠죠? 감사합니다. 푸른 바다에 노를 쳐라. 사랑하는 성가님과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춤춰보자. 사람이 살면은 겁백년 산다고 하둥하둥 욕심을 내라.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많이 놀고 무엇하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다음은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만세는 안양역에서 쓰러진 시민을 심폐소생술로 구조한 한국도로공사 수도권본부 장대연님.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일 급을 취득하는 등 우리나라 역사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김해 주촌초등학교 오 학년 정하랑 학생, 그리고 이건봉 현정회 이사장님이 함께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태극기를 들고 마지막 만세 삼창자와 함께 만세를 세 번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마음은 우리의 따뜻한 정에서 나온 위대한 정신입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전통과 문화가 전 세계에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 역사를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제사천삼백오십오 주년 개천절을 맞이하여 우리의 오랜 정신, 홍익의 뜻이 널리 퍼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만세를 외치겠습니다. 널리 이롭게 빛을 내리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이상으로 제사천삼백오십오 주년 개천절 경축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